최근 사무실 어항에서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유브이 필터를 과도하게 사용하는 바람에 하루아침에 세 마리의 디스커스가 폐사하였습니다. 처음엔 모두 죽을까 걱정했지만 다행히도 두 마리는 살아남았습니다. 이번에 디스커스가 죽으면서 기운이 없을 아이들에게 새로운 친구들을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롯데마트에서는 여러 종류의 어종을 분양하고 있는데 그중 합사가 용이하고 가장 귀여운 아이들인 삼색 엔젤을 입양하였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쇼크사 방지를 위한 적응 단계입니다. 기존에 기르던 어항의 물을 십오 분에 걸쳐 삼색 엔젤에게 조금씩 주입해 주었습니다. 갑자기 자신이 살던 물이 아닌 곳에 들어갈 경우 큰 변화를 느껴 한 번에 폐사하는 경우가 있다고 해 가장 섬세하게 해줘야 하는 작업입니다. 삼색 엔젤을 디스커스 어항에 합사해 보았습니다. 갑자기 들어온 이후 당황해하며 어리둥절해 보이는 모습이 귀엽습니다. 디스커스를 키우는 어항과 삼색 엔젤을 키우는 어항 조건이 같지만 혹시 몰라 자사 수질 측정기 제품인 에피소드 원을 통해 지속적으로 수질을 체크할 생각입니다. 보통 디스커스는 사람이 있을 때 앞으로 나오지 않는데 삼색 엔젤이 신기한지 앞으로 나와서 관찰합니다. 합사는 성공적으로 잘 진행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근황 영상을 통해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